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도 놀랍지만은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도 그 바다 위를 주님과 함께 가는, 주님께로 그가 향하여 가는 바다 위를 걸어가는 베드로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정말 못하는 일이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고 저 한강에 가서 걸어가라는 그런 뜻의 말씀은 아닌 것입니다. 이 말씀은 특별한 사건이고 기적적인 사건이지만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 적용되는 믿음의 원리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극적인 모습으로, 굉장히 기적적인 모습으로, 아주 놀라운 모습으로 나타난 사건이지만은 이 사건에 있는 이 원리는 우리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이 말씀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 적용돼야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성경에서는 기록을 한 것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볼 때 먼저 우리의 눈을, 우리의 시선을 끄는 것은 바로 이 바다를 딛고 바다 위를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분 자신이 바다 위를 걸어가실 뿐 아니라 베드로가 부탁을 할 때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했을 때 오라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떨어지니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다는 그 말씀으로 베드로를 물 위로 걷게 하시는 이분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베드로와 함께 마침내 배에 오르신 다음에 이 광경을 다 지켜본 제자들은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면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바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우리가 이것을 보고 알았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도우심과 기적이 있어서 말이죠. 우리의 마음속에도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과거에 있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풍랑을 그 바다를 딛고 걸으시는 분, 그리고 바다를 딛고 가게 하시는 분, 그리고 이분이 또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건지신 다음에 배에 함께 오를 때 그 바람이 또 그쳐서 이분을 이 바람과 이 자연까지도 이분에게 존경을 표하는 이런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마가복음 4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바다를 건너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물결이 부딪혀서 배에 들어오고 배에 물이 막 차고 들어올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선생님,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했을 때 예수님께 깨어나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이 깨셔서 한마디 하시자마자 이 바다가 잔잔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제자들이 그래서 이르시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왜 믿음이 없느냐, 나와 함께 있으면서 왜 이 풍랑을 두려워하느냐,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는데 왜 풍랑을 두려워하느냐, 이 풍랑을 지으시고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너희와 함께 있는데 너희가 왜 두려워하느냐, 믿음을 가져라. 내가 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너희와 함께 있는데 왜 너희가 두려워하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심히 두려워했어요. 그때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우리의 구원자라고 막연히 믿었지만 예수님의 정체를 어느 정도의 분이신지를 다 몰랐는데 그분의 한마디에 이 자연 만물이 순종하는 것을 보고 그들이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가 뉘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거 하고 놀랐단 말이에요. 주님과 함께 있었는데도 주님을 그동안 잘 몰랐습니다. 근데 이분이 정말 누구신지를 알았을 때 두려운 마음이 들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지 여러 해가 되었을 수는 있는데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이분의 권세에 대해서, 이분의 능력에 대해서, 이분이 정말 누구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을 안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분을 안다면 주님을 가까이 하고 내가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과 함께하면 두려워할 것이 없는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한마디에서 이 만물이 순종해야 되는 그분을 모신 자들 얼마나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까? 히브리서 1장에 보면은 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자기를 다 나타내시고 자기 하실 말씀을 다 베풀어 주셨는데 그 아들이 누구냐? 그로 말미암아 세계를 하나님이 지으신 분이다. 이 아들이 세계를 지으시는 하나님이 세계를 지으실 때 이 아들로 말미암아 이 아들을 통해서 세계를 지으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본체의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는 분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죄를 정결케 하시는 일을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시고 다시 올리어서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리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마태복음 8장에 보면은 가버나움에 한 백부장이 있는데 이 사람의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서 고통을 당하니까 하인을 사랑하는 아주 좋은 백부장입니다. 나와서 예수님 앞에 자기 하인을 위해서 부탁을 하는 겁니다. 간구했다고 했습니다. 내 하인이 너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고쳐주십시오, 치료해 주십시오 했는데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리라. 예수님이 가겠다고 했어요. 이 백부장이 오라는 말을 안 했어요. 그냥 고쳐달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가서 고쳐주리라 했더니 백부장의 말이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시라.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주님은 너무 높으셔서 우리 집에 모실 수가 없습니다. 이게 모시기 싫어서가 아니고 주님은 너무 높으셔서 이 로마 황제보다 높으신 이 권세를 가지신 분을 내가 우리 이 누추한 집에 모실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이 자리에서 말씀만 하십시오. 그럼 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인데 내 아래 군사들이 있을 때 내가 이리 가라 하면은 그 사람 가고 저리 가라 하면 오라 하면 오고 이것을 하라고 하면 이것을 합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중에도 이런 믿음을 보지 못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백부장에 이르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 시로 그 하인이 나았다 그랬습니다. 가서 가던 길에 마주오는 집에 있는 사람들을 나중에 만났는데 나았다는 거예요, 이미. 그래서 언제 나았느냐 물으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시간에 나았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만으로 이 세상을 주관하실 수 있는 권세 주님이시다 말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오늘 물 위를 걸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다 말이죠. 물이 어떻게 물이 어떤 경우에는 개미나 이런 게 가벼운 곤충이 물에 떨어지면은 이 물의 부력이, 물의 이 장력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 작은 거는 뜹니다, 그죠? 예. 물 위에 막 걸어다니는 곤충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물 위에 뜨는 것이 아니죠. 베드로가 그래서 뜨는 것은 아닙니다.
베드로는 물 위를 걷는 현상을 보았지만은, 경험했지만은 베드로는 실제로 어디에서 걸어갔느냐 하면은 바로 주님이 하신 그 말씀이 베드로를 지탱해서 주님의 말씀 위에 베드로는 걸어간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물 위를 걸은 것이 아니고 주님이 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이 베드로를 오도록, 오려고 그 말씀대로 화답하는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서라도 주님께로 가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적이 언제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느냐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 위에 걸어갈 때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 위에 걸어가면은 거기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떠나면은 이 기적적인 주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올 수 있는 다른 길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오라, 명령의 말씀인데 그 명령의 말씀은 우리를 그 물 위를 걸어가게 하는 힘을 이미 그 안에 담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순종하는 자, 베드로가 배에서 뛰내리지 않습니까? 주님이 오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배에서 뛰내렸어요. 가려고 베드로가 노력을 한 겁니다. 베드로가 한 가지 결단을 하고 물에서 뛰어내렸어요. 그런데 그렇게 베드로가 뛰어내렸지만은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주님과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순종하기 위해서 배 밖으로 나가니까 그 말씀이 베드로를 지탱해서 말이죠, 기적적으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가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이 슬픔이 많고 어려움이 많고 고난과 환난과 풍파가 있는 이 세계를 우리가 어떻게 밟고 가는 사람이 될 수 있느냐 말이죠. 이게 허우적거리지 않고 이 세상에 허우적거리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을 밟고 그 위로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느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약속하신 풍성한 약속들, 좋은 것들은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 배에서 내려오는 베드로와 같이 작은 한 걸음을 주님 앞에 떼어놓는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받쳐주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많이 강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주야로 묵상하란 말이죠. 그러면 너희가 형통할 것이다. 너희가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유다서 1장에서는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건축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너희의 삶을 건축하라 그랬어요. 근데 이 믿음은 뭘 붙드는 믿음입니까? 어디 근거가 무엇입니까? 이 믿음을 가져라 했을 때 뭘 믿으라는 겁니까? 하신 말씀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는다고 했을 때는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주시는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믿음에 그 딛고 서는 그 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믿음 위에, 다시 말씀, 말씀 위에 우리가 걸어갈 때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그런 경험을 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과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늘 품고 말씀을 마음속에 담고 사는 사람, 그 말씀에서 생각을 갖고 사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시절을 쫓아서 과실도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행사가 형통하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의 정복전쟁을 해야 되는 큰 사명을 가진 여호수아에게 주님께서는 뭐라고 명령하셨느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이 율법책을 떠나지 않고 그것을 묵상해라 그랬어요. 그 말씀을 네가 항상 묵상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행하려고 하란 말이죠. 그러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내가 형통하리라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는 비결, 그 강대한 민족을 이기고 승리하고 그 약속의 땅을 성취하는 비결이 어디 있느냐? 칼과 창이 좀 더 준비됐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그것을 마음속에 품고 있다가 그것을 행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알려주시고 명령하시는 것을 따라가다 보면 네가 이 땅을 다 차지하게 될 것이다. 내가 이 땅을 정복하게 될 것이다. 너보다 강한 자들이 너에게 굴복하게 될 것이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그것을 지키려고 할 때 너에게 형통함이 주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이죠, 우리의 신앙인의 삶은 말씀 위에 걸어가는 삶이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기적적인 붙들어 주심이 받쳐주는 삶이다 말이에요. 그 삶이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삶일 수 있습니다. 기적 무슨 마술사 같이 그렇게 뭔 이상한 일을 자꾸 하는 게 아니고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 내용적으로 그게 하나님이 받쳐주신다. 하나님이 사실은 기적적으로 붙들어 주시는 삶, 그것이 우리 신자의 삶이 돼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베드로가 잘 가다가 물에 빠지는 실패가 일어났습니다. 실패가 됐어요. 잘 가다가 물에 빠져가는 겁니다. 베드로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참 그 믿음 유지하기 어려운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베드로는 이렇게 물에 빠져들어가게 되었느냐 말이죠. 그의 마음이 평정을 잃고 그가 시선을 주님께로 향하지 않고 말이죠. 그가 딴 것을 쳐다봤을 때 물에 빠져들어갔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했어요. 그래서 주님이 오라 했습니다. 오라, 어디로? 어디로 갑니까? 오라. 물 위를 걷는 능력을 단순히 가지라는 게 아니에요. 가라가 아니고 오라입니다. 다시 물 위를 그냥 걸어가라가 아니고 오라. 이 목적지가 있는 겁니다. 목적지가 누구겠어요? 바로 주님이십니다. 부르시는 그 주님이 목적지가 되어서 베드로를 부르니까 베드로는 그 주님, 가야 될 그 방향에 있는 주님을 보고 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물 위로 걸어가다가 바람을 보고 그랬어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분명히 물 위를 걸었기도 했는데 바람을 보고 마음에 무서움이 가득 차니까 이 발이 물 밑으로 쑥쑥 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쑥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시선을 맞추고 갔어야 되는데 베드로가 딴 것을 쳐다봤습니다. 바람을 봤다 그랬어요. 그 바람이 일으키는 이거 풍랑을, 그 파도를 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그 처음에 뛰내릴 때 주님이 말씀하시면은 내가 걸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한번 가져봤었는데 지금은 마음에 의심이 들었어요. 의심이 들었어요. 무서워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붙들어주면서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의심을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마음속에 정말 갈 수 있을까? 못 갈 것 같다. 이 파도를 봐라. 걷다가 그래요. 분명히 걸었는데 분명히 걸어가다가 걸어갈 수 있을까? 뭐 자기가 몸이 가벼워서 걷는 것도 아닌데 엉뚱한 생각을 하고 갑자기 말씀 위에 걸어가는 그 기적을 기대하고 가다가 지금은 의심을 하고 그렇게 감히 이 베드로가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면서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우리가 대하는 것도 주님께 우리 시선을 고정하는 것이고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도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일에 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늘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우리의 이 세상 파도를 우리가 걸어가는 믿음의 삶은 무슨 극적인 일에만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일상의 모든 일을 주님께로 우리가 가지고 나가고 그 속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바라면서 주님께 의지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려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주님께 시선을 맞추고 살아가면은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이 붙드심을 받고 이 세상을 밟고 살아가는 그 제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로 더 가까워지면서 세상을 밟고 가는 제자의 삶의 놀라운 기적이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염려와 근심, 걱정이 우리에게 마음에 틈타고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워지고 의심이 우리의 마음을 채우도록 그렇게 버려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금방금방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도 빨리빨리 주님 앞에 아뢰고, 또 구하고 아뢰고 구하고 아뢰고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주님께로 시선을 계속 우리가 고정할 때에 말이죠. 주님은 그런 것을 절대로 귀찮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사람들은 가다가 얼굴을 빤히 쳐다보면은 왜 쳐다보느냐고 그러는 사람들도 있어요. <laughs> 왜 쳐다보냐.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계속 쳐다보면 좋아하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계속 주님께 이 초점을 맞추고 있으면 주님은 너무 기뻐하셔요. 그러면서 우리를 떠받쳐 주시는 우리 주님의 능력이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찬송에도 보면은 우리 눈을 주님께로 돌려서 그 영광의 얼굴을 바라보라. 그래서 그 능력의 주님을 바라보라. 그 은혜와 사랑의 주님을 바라보라. 늘 기도하라. 늘 그분을 바라보라. 모든 것을 가지고 나와라. 크고 작은 모든 것을 가지고 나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에 보면 우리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된다 그랬어요. 늘 우리 믿는 도리의 사도시고 대제사장이신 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누가 그래야 됩니까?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이라. 우리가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땅에 살고 죄인이었는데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하늘로 불러주셨어요. 우리가 가진 믿음이 작은 믿음이어도 이 믿음은 굉장히 귀하고 값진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잘것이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부르심을 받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을 거룩한 형제요 자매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야 되고 또 우리의 구원의 주님을 바라봐야 된단 말이죠. 히브리서 12장에 너희들은 이 세상에서 무거운 것, 얽매이는 것, 죄들 이런 거에 매이지 말고 인내하면서 믿음의 경주를 하는 인생을 살고 너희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히브리서 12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할렐루야. 네. 믿음을 통해서 역사합니다. 믿음의 주님. 네. 우리가 믿을 때, 믿음을 가질 때, 그분의 말씀을 붙들 때, 그분께 도우심을 구하면서 기도할 때 믿으니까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스스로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시고 풍랑을 딛고 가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바람을 봤다고 했는데요. 사실 바람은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잖아요. 바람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바람은 눈에 안 보이지만 베드로는 그 파도 속에서 이제 바람을 봤다는 거죠. 그래서 바람을 봤다는 말이 사실은 좀 약간 어색한 말입니다. 파도를 봤다라든지 이 물결을 봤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바람을 봤다. 안 봐도 되는데 원래는 안 보이는 건데 그거를 봐가지고 구태여. 그래서 베드로가 두려움을 느꼈다. 어리석었다는 말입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이 환경에 너무 환경에 신경을 많이 쓰면은 주님을 보는 것보다 환경을 쳐다보는 것이 이 성하게 되면은 우리가 딛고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환경을 늘 그런 풍랑의 세상인데 주님을 바라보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고 마음의 바람과 파도가 그 사실 마음에 그게 채워요. 그게 마음에 벌써 그게 먼저 들어가서 문제예요. 말씀에 섰던 그는 물속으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믿음이 아닌 의심이 마음을 사로잡아서 나중에 주님을 지적해주는, 왜 의심했느냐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께 평생 시선을 향하여 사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삶이에요. 이 생의 바람과 파도에 주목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적의 삶, 베드로의 한 걸음도 기적입니다. 우리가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살고 말씀을 의지해서 오늘 하루 사는 우리의 한 걸음이 기적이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받쳐주면은 우리의 삶은 기적의 삶입니다. 주님이 도와주는 삶, 주님이 약속한 것을 이루어가는 삶, 주님의 명령을 따라가려고 할 때 주님이 받쳐주는 삶은 기적의 삶이란 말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여러분, 그런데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우리가 생각하면은 베드로가 이렇게 물에 빠져들어갈 때 그 믿음이 흔들리기 쉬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믿음이 작은 거예요. 그게 믿음이 작은 거예요. 믿음이 작고 의심을 자꾸 하는 믿음이 작은, 그 앞에도 예수님 많이 경험했는데, 그 앞에도 예수님 많이 경험했지만은 이상하게 딴 거를 쳐다보면은 그 의심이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도 물 위를 걷다가 빠지는 거예요. 처음부터 쑥 들어간 게 아니고 걷다가 빠지는 겁니다. 믿음이 있다가 없다가 이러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실패를 하는데도 주님이 뭐 꾸짖었지만은 주님이 버려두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주님을 부르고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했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딱 <laughs> 해야 될 바로 그 말이죠. 물에 빠져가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했습니다.
주님이 붙들어 주셨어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는 순간 베드로 벌써 주님을 보는 겁니다. 풍랑을 보다가 물에 들어가는데 다시 주님을 보고 주님을 부릅니다. 주님이 이 물에 빠져들어가는 베드로와 같은 우리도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물에 빠져드는 걸 알자 즉시 주님을 다시 부르고 급하니까 급한 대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했는데 주님이 정말 붙들어 세워주셨어요. 오늘 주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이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나는 믿음이 적었습니다. 나는 실패했습니다. 나는 의심을 들었습니다. 나는 주님께로 시선을 맞추지 않다가 낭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다가 믿음의 길에서 지금 빠져들어 벗어나가고 있습니다. 믿음의 길에서 나는 실패하고 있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이 기도가 충분한 줄 믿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나는 견고하지 못합니다. 나는 가다가도 잘 빠집니다. 나는 믿다가도 의심이 듭니다. 나는 기적을 경험하고도 지금은 또 실패합니다. 나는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놀랍게 그 물결 위를 걸었지만은 금세 나는 또 빠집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그렇게 우리 구하면 된단 말이에요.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믿음이 작은 사람도 괜찮습니다. 의심이 있었던 사람도 괜찮습니다. 딴 걸 쳐다봤던 사람도 괜찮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이것을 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다시 건지시고 다시 일으키셔서, 그래서 말이죠, 우리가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이 기도를 한다면은, 이 기도를 잊지 않는다면은 물에 빠지면서 아유 부끄러워라, 주님의 역사로 내가 걸어가다가 빠졌는데 어떻게 내가 내 혼자 좀 빠져나가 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허우적거리면 안 되겠죠. 자기 힘으로 처음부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빠져들 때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 필요하다면 매일매일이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이 기도가 필요한 저와 여러분, 이 기도는 아마 우리에게 수시로 필요할 거예요. 우리가 좀 더 견고해진다면 덜 하겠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도와달라는 이 기도를 외면치 아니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실패했던 사람, 믿음이 작은 사람, 의심이 들었던 사람도 우리 주님이 건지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믿음의 길에 계속 말씀을 의지해서 전진하고 주님께 시선을 맞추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기적적인 붙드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